민재야, 너가 요즘에 할머니한테서 가져간 돈이 얼마인 줄 알아? 1,000만 원이 넘는 돈이야. 그걸 어떻게 학생이 다 쓰냐고.
아, 내가 쓸 데가 있으니까 다 썼겠지.
그냥 무작정 썼다고만 얘기하고 용도가 어딘지 말을 안 하니까 할머니 오만 생각이 다 들잖아. 얘기 좀 해봐, 속 시원히. 무슨 일이 있는 거야?
내가 진짜로 다 썼다. 진짜. 아, 내가 다 알았으니까 가라고 신경 쓰지 말라. 내일이야.
저 손자 뭐가 저리 당당한 것일까요? 다음 날 새벽부터 일어나 식사 준비를 했건만 야속하기만 한 민재의 반응.
밥 먹고 학교 가야 된다니까. 민재야,
아, 근데 나 그거 돈 받아야 되거든.
무슨 돈?
그거 교재 수학이랑 해가지고 막 있어.
뭐 사야 돼? 얼마가 필요한데?
20.
어제는 300만 원 생활비를 가져가더니 오늘은 교재비로 20만 원을 내놓으랍니다.
만약에 정말 필요한 교재를 사야 되는데 내가 안 주면 또 어떡하겠어. 그러니까는 그냥 줄 수밖에 없네, 내 입장에서는.
응.
이제 밥 먹고 가야지.
아,
정말 안 먹어도 돼?
배 안 고파.
너 밥 안 먹고 가면 할머니 하루 종일 너 때문에 속상하다. 너 그것만 알아야 돼. 응?
나도 다 먹을게.
얼마 달라고 그랬지? 20만 원이라 그랬나? 야, 너. 그리고 학교 끝나면 곧바로 집에 와. 할머니 기다리니까. 알았지?
또 속는 줄 알면서도 민재에게 돈을 줬습니다. 할머니 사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는데요.
1년 전에 교통사고 나서 아빠하고 형하고 동시에 잃었거든요. 그리고 또 엄마는 어릴 때 이혼하고 나가서 소식도 없고. 이게 아들, 이게 민철이.
불의의 사고로 아빠와 형을 잃은 민재. 혹시나 손자의 상처가 깊어질까 할머니는 늘 조심, 또 조심입니다.
돈을 가져가도 지가 지 친구들하고 지가 쓰면 걱정을 안 하지. 근데 이 녀석이 그 돈을 어디다 쓰는지 도저히 말을 안 해. 입을 꼭 다물고 속내를 알 수가 있어야지. 그러니까 참 얼마나 답답한지, 얼마나 답답한지 내가 정말 쟤를 보내고 나면, 학교 보내고 나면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걱정이 돼서.
그날 밤 학교에서 돌아온 민재와 대화를 시도해봤는데요.
이제 할머니하고 얘기 좀 해봐.
어.
할머니하고 얘기 좀 해봐.
아, 무슨 얘기?
할머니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. 민재야, 너 할머니한테 교재 산다고 돈 가져간 거 책 샀어?
어.
어디 한번 볼까?
학교에 있어.
학교에 있어?
응.
할머니 보여주기로 했잖아.
깜빡했네. 학교에도 있는 거야.
너 아무래도 이상해. 가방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
뭐 하는 거야? 하지 마.
할머니가 가방 볼게.
뭐 하지 마.
우리 할머니한테 숨기는 거 없으면 왜 못 보여줘?
아니 이걸 왜 막 뺐냐고.
당당하게 보여줘야지.
아니 내 거잖아. 아니 뭐 본다 그래 자꾸.
어디 한번 볼게. 이렇게 봐.
아 씨.
할머니한테 숨기는 거 없으면 왜 가방을 못 보게? 이거 봐. 가방 안에 책도 하나도 없고 이게 뭐야 도대체? 응? 이건 또 뭐야 이건?
내 친구 좋아줘.
친구 거야?
응.
친구 거를 왜 네 가방에 넣고 다녀? 너 할머니 이렇게 실망시킬 거야 정말?
아 믿지 마.
응?
응.
민재야,
아이씨.
할머니하고 얘기하자니까 어딜 도망가?
아 됐다고.
응?
뭐 그렇게 의심이나 할 거면 계속해.
돈 어디다 썼는지 말도 안 하고. 예.
할머니의 추궁에 자리를 피해버린 민재.
할머니 많이 속상해하시던데.
아 찍지 마시라고요.
다가갈수록 더 멀리 달아나는 이 아이의 진심을 언제쯤 알 수 있을까요?